오늘은 원래 여행을 가기로 했었습니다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행을 가지 못하게 돼서 어쩔 수 없이 저희 동네 인근의 판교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물론 박물관도 현재 휴관 중입니다만은 판교 박물관에 딸린 야외 박물관이 있어서 그 야외 박물관을 조금 이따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판교 박물관에 딸린 야외 박물관입니다. 오늘은 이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옛날엔 역병이 돌면 나라님이 소복을 입고 소찬을 먹으며 천지신명께 과인의 부득이 소친이 빨리 이 역병을 물리쳐 주십시오 라고 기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엔 거꾸로 역병에 나라 일을 하는 사람들이 더 큰 소리치며 명령을 마구 내리는 세상이니 참 세상이 좋아진 것 맞겠습니까? 답답한 곳을 떠나서 화면은 잠시나마 판교에 있는 야외 박물관을 배경으로 할까 합니다. 이 박물관처럼 우리나라 전국 곳곳에는 어디 가나 우리 선조들이 남긴 소중한 유적과 유물들이 많다는 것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우리나라 개국신화인 단군신화를 살펴볼까 합니다. 단군신화 하면 삼국유사를 빼놓을 수 없죠. 삼국사기에도 단군이 언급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자세히 나오는 이름난 역사서가 바로 삼국유사죠. 삼국유사는 고려 충렬할 때 일연 선사가 삼국유사를 편찬했는데 거기에 나오는 단군신화의 내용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옛날에 환인이 있었고 그 아들 환웅이 태백산의 천부인 세 개를 가지고 3,000명을 거느리고 내려와 신시에서 풍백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인간의 360가지 일을 주관해서 인간을 다스렸다.
곰과 범 한 마리가 사람이 되게 간절히 청함에 쑥 한 심지와 마늘 20개를 주면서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된다고 했으나 호랑이는 성질이 급해 뛰쳐나가고 곰은 사람이 되어 웅녀가 되었습니다. 환웅이 웅녀와 결혼하여 낳은 아들이 바로 단군 왕금이고, 요임금이 중국 임금이죠. 중국 요임금이 왕에 오른 지 50년 되던 해에 평양성에 도읍을 정하고 조선이라고 했다는 것이 바로 삼국유사에 나오는 단군 신화가 되겠습니다. 예, 다시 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아까까지는 제가 삼국유사에 나오는 단군 신화의 주요 내용을 간추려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과연 환단고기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을까요? 환단고기에는 굉장히 장구한 환국의 역사가 나옵니다. 삼국유사에 다만 석유환인 또는 석유환국이라고 하는 한 줄로 지나간 역사가 환단고기에는 초대 안파견 환인부터 7대 지비리 환인까지 3300년의 역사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석유환인, 석유환국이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글 한자가 차이가 납니다만 의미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석유환인 가로 열고 위 제석천야, 제석천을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임신본에는 석유환국으로 나옵니다. 물론 주석은 위 제석천야라는 것 똑같은데요. 그래서 이 제석천이라는 것이 이제 하느님의 의미하니까 환인이 맞다고 주장하지만, 어떤 사람은 일본 사학자 이마니시 류 금수룡이라는 사람이 국자를 인자로 바꿨다. 왜냐? 옛날에 환국이 있었다고 그런다면 나라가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의 역사가 그렇게 길어지는 것이 되고, 석유환인, 옛날에 환어님이 계셨다 한다면은 이것은 그냥 단순한 신화로만 그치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한 글자로 인해서 그 의미가 확연하게 달라지죠. 그런데 환단고기에는 석유환국으로 아예 명명되어 있고, 안파견 환인이 천산산맥의 천산에 내려와서 나라를 다스렸는데 그때 12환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천산은 지금 어디를 말하느냐 하면 바로 중국의 천산산맥. 천산산맥은 중국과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 4개국에 걸쳐 있는 산맥입니다. 굉장히 장대한 산맥이고 굉장히 고지대로 구성되어 있죠. 여기에 내려와서 환국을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국유사에는 단순하게 한 줄로만 언급되어 있을 뿐이죠. 그런데 과연 환단고기가 보여주고 있는 7대 임금의 이름은 단순하게 그냥 나왔을까요? 또 당시 12환국의 위치도 상당히 소상하게 이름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과연 어떤 저자가 순수 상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걸까요? 저는 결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일연선사가 삼국유사를 편찬할 당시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전해져 왔지만 구체적인 근거가 없어서 차마 이 얘기를 못했을 뿐이겠죠. 환단고기의 태백일사 내용을 보면은 삼성밀기에 이렇게 전해져 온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나라 역사는 굳이 단군 이래로 줄여서 말할 필요가 없고 과감하게 환국 시대부터 역사가 시작된다고 이야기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저는 주장하는 바입니다. 오늘은 일단 단군 신화에 나오는 환국에 대한 이야기만 간단하게 하고 다음은 배달국과 또 단군 왕건이 만든 조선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